자, 오늘은 실전 챕터 10 빈칸 추론. 자, 알다시피 빈칸 추론은 31번부터 자, 34번까지 네 문제가 출제가 되면서 3점짜리 문제도 두 개나 출제되고 어떻게 보면 수능에서 가장 점수대가 높은 영역에 있는 문제의 유형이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자, 빈칸은 앞에 빈칸이 오는 경우가 있고 중간에 오는 경우가 있고 마지막에 오는 경우가 있겠지, 그치? 자, 빈칸 넣기가 만약에 빈칸이 앞에 있다. 그러면 이 앞문장이 결국 주제문인 거지. 그래요, 안 그래요? 선택지를 1, 2, 3, 4, 5번을 집어넣으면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그리고 당연히 이 빈칸이 있는 문장이 주제문이니까 그 주제문 안에서 중요한 핵심 어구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러시? 어. 그리고 자, 빈칸의 선택지 분석한 다음에 읽어 나가면 내용 잡고 핵심 어구 잡아서 답을 맞출 수 있겠지? 빈칸이 이렇게 중간에 있을 때는 어떻게 풀어야 돼?
당연히 읽어야죠.
일단 처음부터 읽어 나가야겠지. 읽어 나가면서 어떻게 읽으라 그랬어?
주제가 뭔지.
이 글이 과연 무엇에 대해서 다룰까를 예측하면서 앞부분에 좀 신경 쓰고 그리고 나서 중간에 오면 어떻게 해야 돼? 선택지를 집어넣는 거야. 1번 집어넣어보고 2번 집어넣어보고 해서 이 문장이 주제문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지, 그치? 그리고 나서 물론 빈칸이 반드시 주제문은 아닌 경우도 많아. 알겠어? 그냥 뭐 위에 있는 곁다리의 내용일 수도 있는 거야. 특히 이 문제가 그래. 어쨌든 간에 자, 빈칸을 1, 2, 3, 4, 5번을 집어넣고, 그치? 그 다음에 이제 어디서 결국 우리가 신경을 써야 돼? 이 빈칸이 답이 뭔지를 알 수 있는 포인트는 위에도 있겠지만 이제 이 밑에 강력한 포인트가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야. 그걸 잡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집어넣어보자. 자, 이것이 뭔지 모르겠지만 빈칸을 이끈다 그랬어. To life of 자, purposelessness. 자, purpose가 뭐야?
추측하다.
목적이잖아, 목적. 그 purposeless, less는
반대.
목적이 없는. 그럼 nes는 이게 명사형이야. 그러면 아무런 목적이 없는 것이 되는 거지, 그치? 자, 아무런 목적 없는 그런 삶에 이렇게 얘기했어. 자, 그럼 집어넣어 볼게. 자, 지금 정신없이 지금 우리가 시간에 쫓기면서 문제를 풀고 있는 거란 말이야, 지금. 어? 그게 뭔 말이야? 이 문제를 1분 30초에서 2분 안에 풀어야 된단 말이야. 언제 이걸 정확히 해석하고 있냔 말이야. 일단 빨리 집중해서 봐야겠지, 그치? 중요한 거 찾아내면서. 어쨌든 이것이 뭘 이끈다 그래서 confusion이 뭐야?
혼란. 삶의 자, 어떤 confusion을, 혼란을 이끄는 것이냐. 자, stability가 안정성이야. 불안정을, 불안함을 이끄는 것이냐. Circular가 뭐야? 순환. 순환을 이끄는 것이냐. 자, rational이 우리 암기했잖아. 합리적인. Rationality는 합리성. 그럼 irrationality는 비합리성. 그 다음에 misunderstanding은 오해. 자, 이것이 우리의 삶에 혼란을 일으키냐, 불안정을 일으키냐, 순환을 일으키냐, 비합리성을 일으키냐, 아니면 오해를 일으키냐. 자, 포인트는 어디 있다고? 밑에 있는 거야. 이제 네가 검증해봐. 시작. 나왔어? 자, 이걸 통해서 오해라는 게 나왔다는 얘기지, 그치?
아까 한 거 바꿔요.
어, 그렇지. 바꿀 수 있어야지. 뭘로 바꿀 거야? 자, 그렇지. 답은 바꿀 수 있는 거야. 질문을 통해서 자, 이제 두 번째 답을 골라라. 골랐어? 자, 오케이. 칠판 봐보자. 자, 지금 여기서 보면은 이런 내용이 나와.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보자 그랬어. 그럼 이것에 대한 예가 나올 거 아니야. I go to work. 나 일하러 간다. Earn, 벌다지. 돈 벌기 위해. 나 돈 번다. Enable me to purchase. 이거 패턴 몇 번째? Enable me to purchase food. 세 번째 나와. 세 번째. 나머지 패턴, 그러니까 to가 들어갔지, 그치? 응. 음식을 purchase, 구매하기 위해서 돈을 벌어. 또 나는 음식을 구매해. 그래서 내가 먹을 수 있도록. 나는 먹어. 다시 일하러 가려고. 난 또 일하러 가. 또 돈 벌려고. 야, 이것만 보더라도 답 나와, 안 나와?
어, 3번.
몇 번이야? 이렇게 푸는 거야, 수능이라는 것은. 이해가겠어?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답에 대한 포인트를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는 걸 알아야 된단 말이야. 순환하는 게 딱 느껴지잖아, 그치? 이렇게 푸는 거야. 자, 근데 우리가 단순하게 문제를 풀어서 끝내는 게 아니라 이제 이 글의 주제가 뭔지도 잡아야 되겠지, 그치? 자, 결과적으로 읽어보자. 자, 답은 나왔어.
The history of virtue ethics goes back to Aristotle. In the 자, Nicomachean Ethic이라고 그랬어. 뭐지? Virtue가 뭐냐? 이거 다 해석 다 해와야 되는 거야. 덕, 미덕이란 뜻이야. 덕의 윤리, ethic이 윤리야. 자, 그러면 덕의 윤리의 역사라는 것은 이 사람이 누구게? 아리스토텔레스예요. 알겠어? 아리스토텔레스까지 go back, 거슬러 간다. 자, 이런 윤리에서 뒤에 건 대명사니까 그냥 고유명사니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As in the rest of his philosophy, philosophy가 철학인 거 알고 있지? 그 아리스토텔레스의 철학의 나머지에서 the notion of purpose. 아까 purpose가 뭐라고? Purpose가 뭐라고? 목적이라 그랬는데 저씨, 어? 골이 뭐야?
그 이제
목표, 목적 똑같은 거야. End가 뭐야?
끝.
끝이 뭐야? 이것도 목적이란 뜻이야. 다 알겠어? 그러면 이분의 철학에서 이 목적이라는 것이 integral, 아주 중요한 필수적인이라는 뜻이야. 필수적인 역할을 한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에서. 앞으로 다룰 핵심 어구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
철학.
그럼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의 핵심 어구는? 가장 중요한 단어 뭐야?
미덕.
야이씨. 다시 아리스토텔레스의 이 이론에서 가장 철학 이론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아이씨.
목적.
목적이잖아. 그래 안 그래? 모든 행동은 그가 말하는데 perform 수행하다, 그치? 수행되어져야 돼. 뭐를 위해서?
목적을.
또 나왔어 안 나왔어? 이거라고 이해하겠어? 목적이야. 그럼 여기서 일단 이것만 잡아도 엄청난 거야. 또 목적 또 나왔어. 뭐라고?
다른 말로.
응, 어. We do the thing. 우리는 어떤 일을 하는 거야. 왜 하는 거지? Because they have a worthwhile purpose. 가치 있는 목적이 있으니까 하는 거란 말이야. Otherwise가 뭐야?
또 다르게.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 목적이 없으면 우리가 perform하는 행동은 depend on some other act. 다른 행동에 depend가 뭐라 그랬어?
의존.
어, rely on, 그치? 의존하는 거란 말이야. To give them meaning. 그들이 그것에 의미를 줄 수 있는 다른 행동에 목적이 없으면 그냥 다른 행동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거야. 결국 이것이 뭐야? 위에 있는 문장이지. 목적 없는 다른 행동에 의존하는 것은 전혀 purpose 목적, LES 목적이 없는 것. 그럼 목적 없는 그런 어떤 삶으로 이끌면서 수단을 하는 수단성을 이끌 뿐이란 얘기지. 그냥 맨날 하는 일을 계속 맴맴 돌면서 하는 거지. 이해하겠어?
자, 그러면 사실은 이 문제의 빈칸은 주제문이 아니라 아리스토텔레스의 이론은, 윤리 이론은 우리의 행동의 목적이 중요한 것이다 그랬는데 그렇게 목적이 없으면 결국은 뭐 하게 된다? 그냥 아무런 의미 없는 순환적인 행동을 하게 된다라는 거잖아. 그치? 얘는 주제는 아니고 곁다리가 되는 거야. 이런 것도 있는 거야. 알겠어? 그리고 사실은 주제는 또 밑에 또 나오지. 자, The purpose of all our acts. 우리의 행동의 목적은, 자, 이게 결국 are direct to some ultimate good. 궁극적인 어떤 선과 어떤 이득으로 자, 방향을 이끌어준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야. 이해하겠어, 안 가겠어? 여기서 ultimate는 궁극적인, 무슨 선 이런 뜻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그러면 자, 핵심어구로 다시 본다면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에서 중요한 것은 우리는 어떤 일을 한다. 뭐를 위해서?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서. 이해하겠어? 목적이 없으면 순환적인 행동을 할 뿐인 것이다. 아리스토텔레스에 따르면 우리의 행동의 목적은 또 무엇을 위한 것이다?
궁극적인
선을 위한 것이다. 핵심어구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 행동한다. 근데 우리가 가치 있는 목적을 위해 행동하는 것은 뭐 때문이다? 궁극적인 선 때문이다. 이해갔어, 안 갔어? 자, 요거 핵심어구 하나, 둘, 세 개. 이해하겠어? 그거를 적어오고 pursue가 뭐하다? 추적, 추구하다는 뜻이 알겠어? seek하고 같은 단어야.
네.
어쨌든 너 과제는 요거 세 개 핵심 어구를 찾아 적어오는 거야. 해석 쓰고 오른쪽에 해석 쓰고 핵심 어구. 이거는 첫 번째 게 뭐였어? 무조건 아리스토텔레스의 윤리 이론.
윤리.
이해하겠어? 그렇게 해서 핵심 어구를 네가 찾아서 하면 되는 거야. 자, 문제 어떻게 푸는지 알겠지?
네.
오케이. 봅시다. 자, 이번에는 빈칸이 어디 있죠?
끝에 있어요.
맨 마지막에 있지. 빈칸이 맨 마지막에 있을 때는 빈칸을 먼저 집어넣고 봐도 상관은 없어. 어차피 주제문이니까. 근데 선생님은 그냥 진득하게 읽어, 그냥 선생님. 읽어 나가면서, 읽어 나가다 보면 핵심어구 지식에 대한 내용인데, 지식이라는 것은 독특한 뭐다?
Resource, 자원이다. 단어가 중요한 거야. 어? 지식은 자원이다. 그러면 지식은 좋은 거다, 나쁜 거다?
좋은 거.
자, 뭐 그러면서 information, 정보, resource, 지식, 정보는 같은 의미로 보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서 where are physical resource는 뭐야?
육체적인.
물리적인 자원이야. 물리적 자원이라는 건 눈으로 보는 석유, 석탄 이런 걸 말하겠지, 그치? 이런 자원들은 deplete, 야, 사용하면 뭐 되어져? Deplete.
대체.
고갈되어지는 거지, 고갈. 어? 이 고갈시키다란 말이야. 그리고 나눔은 뭐 되어져? Divide. 야, 석유를 나누면 이 자원이 어떻게 돼? 나눠지는 거니까 줄어들어 아니면 늘어나?
줄어들.
줄어들어. 응? 근데 지식은 뭐 한 거야?
달라요.
다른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마지막에 주제. 지식은 play by different rule. 다른 규칙으로 플레이하는 거란 말이야. 뭐하고는 달라? Physical resource.
아,
실제 물리적 자원과는 다른 거야. 근데 그 지식이 하는 rules는 뭐냐? 오히려 그것을 그 지식을 본질적으로 더 빈칸하게 만드는 거란 얘기. 1번 풍부하게 만든다, 제약한다. 이거 뭐라고?
주관적.
그럼 객관적인 영어로 뭐야? 반대말. 너 SVO 알아 몰라?
Object.
SVO.
알아요.
S가 뭐야?
주어.
V가 뭐야?
동사.
O는 뭐야?
목적.
목적어지. 그럼 subjective는 주어가 들어가는 거 맞아 안 맞아?
아니지 않나요?
이게 subject라고. 이게 subject라고 주어가.
아,
이건 verb, 이건 뭐겠어?
모르겠.
Object라고. 그럼 subjective하다라는 거는 주어가 들어갔다는 거 맞아 안 맞아?
맞아요.
그럼 주어가 들어갔으면 주관적인 거야 객관적인 거야?
주관적이요.
그래서 subjective가 주관적이라고 새끼야. 그럼 목적어는 내가 들어간 게 아니고 객관적인 어떤 그 저기 뭐야 그 제3자의 입장에서 보는 거잖아. 그래서 objective는 주어가 들어가지 않는 객관적이다. 이렇게 암기하라고 앞으로. 알겠어? 일시적이다, 복잡하다. 야, 답은 내가 어디 있다 그랬니? 강력한 놈.
마지막.
그러니까 근처에 있다 그랬어 안 그랬어?
그랬어. 아,
근처에 있다고. 여기에 뭐가 들어갈지 답은 근처에 있다고. 또 자, rich가 뭐야?
부자.
부자지. 그럼 enrich는?
동사가 된다 그랬잖아. 뭐하게 만들다?
부자가 되게 만들다.
이것만 가지고 답 나오는 거야. 머리 좋은 애들은 이 단어 가지고 답 골라.
1번.
이해 가겠어? 야, 위에서 지식이라는 거는 뭐와 다른 것이다? 이 글에서 핵심 주제어구.
물질적인 자원.
날리지는, 날리지, 지식이라는 것과 물질적인 자원은 다른 것이다. 그래, 안 그래? 물질적인 자원은 나누면 줄어들고 없어지는 거지만 지식이라는 자원은, 지식이라는 정보는, 그래서 이 중간에 뭐 휠, 바퀴는 어떻게 돼? 부러져 없어지고. 근데 그 바퀴에 대한 아이디어는 세상을 돌아가게 만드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이 바퀴의 아이디어가 지식이잖아. 그래, 안 그래? 그리고 바퀴라는 것은 한 장소에만 이용될 수 있지만 그 바퀴의 디자인은, 그 바퀴의 아이디어, 정보는 어디에도 이용될 수 있는 거야. 이해가 안 가? 그런 내용을 네가 이해를 못하는 거란 말이야. 즉 다시 말해서 여러분, 인피니티가 뭐야? 무한하게 이용될 수 있는 거라고. All of whom can benefit. 모든 사람이 다 베네핏, 이득을 얻을 수 있는 거야. 제로섬이 아니다. 그랬지. 제로섬이 뭔지 알아? sum이 합이야. 제로섬이란 두 개가 합쳐지면 0이 되는 걸 제로섬이라고 그러는 거야. 그러면 한 사람이 이득을 얻으면 한 사람은 어떻게 돼야 돼?
더 많아져요.
한 사람이 이득을 얻으면 또 다른 사람이 이득을 얻으면 합치면 0이냐?
네.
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득을 얻으면 이득이 있으면 그 뭐가 있게 분명히 반드시 뭐가 있어야 돼?
손해, 손해.
손해가 있어야 되는 게 제로섬인 거야. 물리적인 자원은 제로섬이 아니야.
맞아요.
맞지, 그치? 근데 지식은 제로섬이 아니야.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지식을 너한테 주면 그 지식이 내가 줌으로 해서 0이 되는 거야? 아니면 둘이 되는 거야?
둘이 돼요.
둘이 되고 또 네가 또 다른 사람을 주면 또 세 개가 되고 그게 지식인 거야. 지식은 끊임없이 enrich 뭐 하는 거야? 풍요롭게 해준다. 그게 주제단어지. Impoverish가 가난하게, poverish가 가난한 뜻이야. 가난하게 만드는 게 아니야. 내용 좋은 내용이지, 그치? 따라서 네가 다 그래서 단어가 중요한 거야. 단어만 알면은 이 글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어? 모두를 뭐하게 한다.
풍요롭.
뭐하게 하는 게 아니라 가난하게 뭐, 그 어떤 사람도 가난하게 만들지 않는단 말이야.
가난하게.
그럼 지식은 어떤 거야? 결국은 모두를 뭐하게 해주는 놈이다? 부자로 만들어주는 놈이다. 그러니까 부자와 같게 abundant가 나와요. 왜 단어가 중요한지 알겠는 거예요. 이런 걸 잡아야지 고등학교 올라가서 진짜 실력 발휘를 하지. 알겠어? 근데 해석 처 안 해오고 집에 가서 지금까지 공부한 지문은 공부도 안 해와? 그렇게 공부해서 되겠어, 안 되겠어?
오늘 단어 시험 봐야 되고. 그리고 자, 과제로, 과제도 안 해오면 죽여. 1번하고 그 다음에 지금 몇 번이었어? 몇 번 남았어?
2번. 아, 아니.
2번 했으니까 3, 4번이지.
3, 4.
3, 4번 풀어오라고. 알겠어? 일단 오늘 여기까지 하고 듣기 준비.